안녕하세요. 오늘 아, 며칠 전에 찍었던 그 도깨비도로, 횡성에 있는 도깨비도로를 아, 제가 다시 한번 찍으려고 아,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횡성군 강림이에요. 강림이고 여기에 보면 도깨비 어, 삼형제 가전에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도깨비요. 어, 진짜 비 오는 날도 도깨비 그 영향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에서 어, 이렇게 보시면 경사지예요. 경사지인데 이게 여기가 어, 경사지인데 여기서 차로 이렇게 놓으면은 이 경사지로 올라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착시 현상이라고 얘기들 하는데, 어디 물이 물 내려가는 거 보세요. 어, 물이 경사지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심합니다. 아, 이거를 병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제가 병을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시작, 여기가 아, 도깨비도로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가 시작점이고 어, 횡성에 한번 놀러 오시면은 아, 여기가 안흥찐빵, 안흥찐빵에 어, 유명하죠. 횡성에. 그 근처에 있어요. 안흥찐빵에서 조금만 더 오면 되는데 어, 나름대로 횡성군에서 이렇게 표지판도 세우고 이렇게 이정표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거 한번 제가 비가 오니까 아, 차로 제가 한번 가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아, 여기가 시작점이니까 아, 차를 타고 한번 가면서 제가 아, 찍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도깨비 삼형제 다시 한번 보십시오. 뭐 여, 우리나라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 횡성에 여기에 있는지 저도 그렇게 몰, 아, 확실히 몰랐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일부러 왔다가 아, 이렇게 아, 보고 갑니다. 여기 보시면 아, 도깨비 삼형제 이렇게 들고 있는 아, 내용도 있어요. 이거를 찐빵하고 아는 유명한 아는 찐빵하고 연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차 타고 테스트 다시 한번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차 중립해 놓고 이렇게 보기엔 경사인데 지금 점점 속도가 붙어 가지고 내려가고 있죠. 아무튼 오늘 비 오는 날 못 믿는 분들도 있고 그래 가지고 온 김에 이렇게 아, 다시 아, 찍어 갖고 갑니다.